안녕하십니까, 씨어터준입니다. 오늘 지금 앞에 보이시죠? 지금 태양이 아주 그냥 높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지금 시간은 7시 반 지나고 있고요.
1km 앞 동산 오거리에서 익산 IC 고급단지 방면 좌회전입니다.
상차지까지는 한 20분 정도 거리입니다. 가깝고, 오늘도 또 열심히 날라주고, 오늘 이번 주말까지 일이 좀 많이 있어요. 밀린 일을 좀 하러 가야 됩니다. 지금 일이 좀 많아가지고, 그걸 막 주말까지 미룬 게 되게 많아요. 그런데 오늘은 최대한 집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그것도 모르죠, 뭐. 어쨌든 지금 오늘 아침 일찍 나왔습니다. 자, 이제 상차지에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앞에 멀리 보이시죠? 수증기가 막 뿜어대고 있고, 역시 이제 공장 같은 느낌이 듭니다.
500m 앞 서감 57길 방면 좌회전입니다.
예.
이어서 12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근데 아직 지금이 출근 시간이 아닌 건지 차는 별로 없고 한가지네요, 보니까. 그런데 앞에 보니까 수증기죠.
300m 앞 서감 57길 방면 좌회전입니다.
엄청나게 뿜어내고 있습니다.
이어서 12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하도 이렇게 이제 공단 쪽으로 다니다 보니까 <laughs> 공단이 뭐라고 할까요? 좀 되게 좀 익숙하다고 할까? 예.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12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여기도 아주 빡빡하네요. 보니까 딱 정확히 8시에 들어간다고 지금 10분 남았는데 못 들어가게 하네요, 지금. 뭐 규정이니까 할 수 없죠. 예. 이렇게 저희 같은 경우는 빨리 10분이 중요하거든요. 빨리빨리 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 이게 다 스트레스가 될 때가 있어요. 큰 공장들이 작은 데보다 저는 또 불편해요. 큰 차가 많이 들어오고 대기도 길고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규정도 좀 엄격하고요. 근데 어쨌든 오늘 제가 첫 빠따입니다. <laughs> 제일 먼저 들어왔어요. 예. 큰 데가 좀 복잡하긴 해요. 보고 있으면. 여기 와서 송장 제출하고 다시 받아서 다시 가가지고 또 교환해. 이게 보니까 여기 같은데 또 싣고 다시 가가지고 이거 송장 교환해가지고 가야 돼서, 역시 큰 회사가 일이 더 많아요. 예. 이거 여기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 상차했고요. 이게 지금 사진을 못 찍었는데 영상에 보면 <laughs> 14박스예요. 조그만한 거. 엄청 가벼운 거. 배송비가 더 비싼 거야, 어떻게 보면. 예, 뭐 필요하니까 가는 거니까 아, 좀 시끄럽겠다. 총 14박스 실었고요. 아주 가벼운 거. 그 영상을 못 찍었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못 찍었고요. 네, 사람들이 많으니까 이 공장은 좀 예민해가지고요. 막 찍을 때 막 신경 쓰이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여기서 그런 건 아닌데 그래도 약간 신경 쓰여가지고요. 그러니까 이게 일이 많은 거예요. 벌써 가야 되는데 또 다시 들러가지고 사무실 들러서 다시 송장 바꾸고 뭐 약간 이런 일들이 약간 조금 많아요. 좀 큰 회사는. 인사를 해도 받지도 않네요. 자, 이제 송장 받았고요. 빨리 이제 가야죠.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갈 길이 머니까 열심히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저는 이제 상차 시간은 뭐 얼마 안 걸렸는데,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이 안에서 대기하고 뭐 왔다 갔다 하는 게 더 걸린 것 같아요.
1km 앞 우회전입니다.
근데 진짜, 야, 이 안에 보니까 이 대기업인데, 대기업 좀 되겠죠. 이 잔디밭 축구장인가요? 야, 여기 이런 건 잘 돼 있네 보니까. 예. 운동장이라고 하죠. 운동장인 것 같아요. 운동장인데 엄청 넓게 잘 돼 있네요.
경로를 다시 탐색. 우회전입니다.
아, 매직장이야? 이렇게 이제 나와서 오늘은 아마 가는 길이 경치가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이 있어요. 예, 가는데 이게 막상 영상을 찍으면 이쁘지 않아요. 아, 이게 답답해. 아까워요. 그래. 자, 우선은 지금 현재 열심히 가겠습니다. 운전에 조금 집중하다가 또 다시 좀 찾아뵙겠습니다.
구간입니다.
아, 이제 가스 충전도 좀 하고요. 잠깐 화장실 좀 가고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요, 대관령입니다. 대관령 고개고요. 고지가 되게 높은 데예요, 지금. 예, 여러분들 모르시겠지만 엄청 높은 데고요.
잠시 후 강릉 대관령 휴게소입니다.
휴게소에 지금 잠시 들어가서 잠시 조금만 쉬고 그리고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자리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 잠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2.6km 앞 강릉 JC까지 직진입니다.
여기는 제가 많이 온 휴게소가 아니에요. 거의 뭐 강원도를 그렇게 많이 오지 않기 때문에 잘 안 왔는데 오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게 됐네요. 휴게소도 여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저는 처음 온 휴게소고요. 뭐 휴게소에 뭐 다 똑같은 거니까. 예, 잠시만 쉬고 가겠습니다.
야, 역시 강원도니까 눈이 그냥 보이시죠? 그냥 눈이 그냥 사방에 쌓여 있습니다, 지금. 안 쳐가지고. 야, 이 정도예요. 딴 데는 지금 눈이 거의 안 보이거든요. 근데 이쪽은 양쪽으로 지금 눈을 쳐가지고 쌓인 게 엄청나게 많아요, 지금. 그러니까, 야, 역시 달라요. 여기 지대도 높고, 역시 강원도 대관령이니까 뭐 진짜 어마무시하게 눈이 같긴 하네요. 아, 보이시죠? 지금? 아, 보이시나? 영상이 지금 쌓여있어요. 좀 신기해. 아, 저기 와, 이게 헷갈리네요. 가스가 약간 조금 그런 게 있어요. 그래도 이제 산이니까 경치가 좀 좋은 것 같아요. 경치가 좋고, <laughs>
1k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도 오늘은 그냥 왔는데, 뭐 나름 뭐 기분이 나쁘진 않아요. 우선 또 가봐야 되겠지만, 빨리 하차하고, 그 다음에 한번, 오늘은 한번 생각해 볼 거예요.
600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과연 여기서 내가 한번 좀 쉬어볼까? 아니면, 또 말만 이렇지 또 바로 이동하겠죠.
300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동할 건데, 그래도 여기 오니까 또 느낌이, 아, 진짜, 관광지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긴 하네요.
600m 앞 강릉 JC에서 3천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산에 눈이 꽉 차 있고, 여러모로 뭐, 기분이 나쁜 것 같진 않아요.
동해고속도로 진입입니다.
아, 뭐, 기분이야 뭐, 웬만하면 좋은데, 예, 지금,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동해고속도로 진입입니다.
제가 이상할 정도로 요즘에는 장거리만 하니까 콜에 사지로 가고 있어요. 아주 그냥. 콜에 사지인데, 그래도 뭐, 항상 탈출은 해왔어요. 항상 탈출은 해왔고, 버티면 또 콜이 나오긴 하는데, 아, 이제 일정이 다음 주나 이럴 때부터는 조금 제 일이 좀 많이 생길 것 같아가지고, 근거리 위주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좀 여러 가지 또 아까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차 사고 난 거, 좀 그것도 수리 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뭐 서 있는 차 박은 거니까 뭐 우리 주차장에 있는 제 승용차로 박은 건데, 뭐 빨리 수리도 좀 하고요. 또 저 개인 일정도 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장거리는 조금 이제 요번 주 이후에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가게도 좀 관리 좀 해야 되고, 또 제가 이제 진행하게 될 프로그램 같은 것도 좀 준비를 해야 돼요. 여러 가지 좀 일 때문에, 이제 장거리를 많이 뛰지 못하지 않을까 싶어요.
현재 주행도로는 동해고속도로입니다.
그렇지만 일주일에 그 매출 이렇게 좀 부분을 따지면, 그 매출을 위해서는 일주일에 하루나 이틀 정도는 장거리가 필요한데, 그럼 우선은 일정을 좀 확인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이쪽으로 쭉 가면 우측으로 빠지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죠? 강릉이고요. 저는 이제 강릉이 아니고 더 밑으로 더 내려가야 됩니다. 내려가서 아마 전에 느낌처럼 그 어디죠? 대한민국의 그 등줄기 태백산맥, 거기를 아마 가로질러야 될 것 같아요.
백두대간이죠. 그쪽으로 가로질러 가지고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 오다가 제 지인들이 있는 곳에 한번 살짝 들러볼까 싶기도 합니다. 예. 제가 이제 프로그램 진행했던 곳인데 한번 그쪽으로 한번 가볼까 싶은데, 어찌 됐건 오늘은 빨리 빨리 하차하고, 예, 빨리 하차하는 게 지금 일이니까 빨리 하차하고 가겠습니다. 자, 멀리 산 많이 보이시죠? 여기가 되게 높아요. 고지가 높은 곳이어가지고 귀가 약간, 제가 귀가 안 좋다고 했잖아요. 귀가 안 좋은데 약간 아까부터 귀가 또 계속 또 멍멍해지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우선은 잡소리 말고 자꾸 주저리 주저리 거리는데 그거 말고 우선은 빨리 도착해서 하차하고 그 다음 일정을 한번 그 다음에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열심히 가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제 바닷가 쪽 오실 때 동해로 오시면은 그 휴게소 중에 어디가 좋냐면 그 동해 휴게소가 좋은 점이 바다가 보여요.
1km 앞에 시속 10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그 view가 좋습니다. 거기가 올라가 있으면 뭐 물론 바로 옆에 지금도 영상에는 안 보이지만 지금 좌측으로 보면 바닷가거든요. 바다가 보여요. 그런데 영상에는 지금 제가 운전 중이어서 잡을 수 없기 때문에 안 보이는데, 여기는 그냥 제가 저희 아내하고 같이 이제 뭐 올 때도 바람 쏘이러 올 때도 이제 좀 몇 번 왔다 갔다 했는데, 여기는 그냥 오면은 괜히 기분이 좋아져요.
600m 앞에 시속 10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망상 쪽이잖아요. 망상. 예. 망상 쪽이고 이 우측으로 가면 옥계에 가깝고요. 그래서 예, 여기는 조금 느낌이 딴 지역하고 다르게 놀러 온 것 같아요. 예, 여기가 우리가 좀 유명하죠. 묵호항이 있고요. 삼척 방향으로 가고 있고요. 지금 여기는 그냥 조금 딴 데는 원래 오면 빨리 그냥 탈출할까 싶은데 이쪽은 오면은 괜히 어디 앉아가지고 그 방파제 앉아가지고 회에다가 소주 한잔 먹고 싶고 막 그런 기분이 드는 곳이에요. 이상하게 그 다른 지역하고 좀 달라요, 여기가. 예, 여긴 그래서 그냥 원래 그 다른 지역을 가면 저희는 그냥 항상 빨리 탈출해가지고 딴 지역으로 짐을 실는 게 그 생각을 많이 드는데, 그냥 여긴 오면은 이쪽 동해 쪽으로 오면 아 그냥 여기는 진짜 뭐 회라도 괜히 한 접시 먹고 싶고 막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laughs> 예, 여기 보이시죠? 지금이 바로 나가는 바로 망상이고 묵호항입니다. 예, 묵호항 유명하죠. 자, 이제 하차지는 거의 다 와가고요. 괜히 본 것도 없지만 괜히 여기 오면 기분이 좋아져요. 어쨌든 망상 해수욕장이 이제 바로 좌측 쪽으로 가면 망상 해수욕장이 있죠. 예, 여기 좌측으로 들어가면 되는 것 같은데, 아, 새로 입주한 아파트인 것 같네요. 보니까.
잠시 후 왼쪽에 목적지가 있습니다. 안내를 계속합니다.
네, 사장님. 100원 일로 가야 돼요? 자, 오늘은 제가 용달하면서 가장 좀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제가 이제 물건을 하차지에 드리고 그 서명을 받는데 사인 받는데 보니까 제 이름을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왜 내 이름을 쓰시죠? 그랬더니 왜요? 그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랬더니 그 받으시는 분이 저랑 이름이 같아요.
예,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이 아내가 이때까지 뭐 이름이야 같은 사람은 뭐 많이 있겠죠. 그렇지만 이렇게 만난 적은 처음이에요. 제가 물건을 갖다 드리는데 받으시는 분이 저랑 이름이 같아가지고 <laughs> 순간적으로 당혹스럽기도 하고 너무 근데 좀 묘하게 기분이 나쁘진 않더라고요. 예. 야, 이거는 제가 3년 동안 처음이에요. 이런 적은. 오늘 <laughs> 여기 와가지고 좀 새로운 어떤 무슨 경험이라고 할까요? 좀 이름이 같은 분들은 많이 계시겠죠. 많이 계시는데 이렇게 만난 적은 또 생전 처음이에요. 물건을 갖다 주는데 받으시는 분이 저랑 이름이 같다. 이런 경우는 사인을 받는데 내 이름을 사인하시길래 야, 그것도 너무 신기하고 하여튼 뭐 좀 기분도 묘하고 어쨌든 기분이 뭐 나쁘진 않네요, 보니까. 예. 자, 이 기분이 좀 계속 이어지면 좋겠는데 역시 여기는 뭐 당연히 또 텅이죠. 콜이 텅입니다. 근데 뭐 아니면은 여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서 조금만 이제 1시간 정도만 가면 제가 이제 알고 계신 분들이 계시는 곳이 있어요. 그쪽 와서 얼굴 한번 뵐까 싶기도 하고. 근데 오늘 목적은 콜을 잡는 거니까 방향을 그쪽으로 켜놓고 이동하면서 콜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laughs> 좀 신기한 날이긴 해요. 네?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앞에 경치가 멋지죠. 여기가 바로 백두대간입니다. 네, 태백산 쪽이고요. 아무래도 아까 그 하차지에 계신 사장님이 저랑 이름이 같아가지고 너무너무 신기하고 좀 기분이 묘합니다. <laughs> 진짜 어떻게 물건을 이때까지 처음이에요. 제가 물건을 갖다 드렸는데 그 하차지에 계신 사장님이 저랑 이름이 같다는 거, 이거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서명할 때 저랑 이름이 같은 거예요. 사인을 같은 이름 쓰길래 왜 내 이름을 쓰지 했더니 이름이 같으신 거예요. 아, 내가 진짜 너무 신기해가지고. 그래서 어쩐지 제가 그 송장도 보니까 제 이름이 써 있어요. 근데 기사 이름은 안 쓰거든요. 근데 보니까 아, 그분이 사장님이에요. 받는 분이. 그러니까 저랑 이름이 같아가지고 너무 신기해요, 지금. 그래서 <laughs> 지금 뭐 콜도 없어가지고 그냥 멍 때리면서 운전하고 있지만, 내심 속으로는 되게 또 신기하고 기분이 좋아요. 아, 저랑 같은 분을 만났다고 하는 어떤 그런 기분이 있잖아요. 같은 분은 아니지만 이름만 같지만 그래도 이게 아마 만약에 이렇게 배달 갔다가 저랑 이름이 같은 분을 만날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아마? 뭐 저보다 더 신기한 일은 많겠지만 어쨌든 제가 용달 3년 만에 처음으로 저랑 이름이 같은 분을 처음 만났습니다. <laughs> 네, 어쨌든 지금은 옛날에 한번 이쪽 지나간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이쪽 강원도 삼척 쪽에 3호인가요? 그 전선 큰 회사에서 아마 그때 하차하고서 제가 지나갔던 길이 있어요. 아마 그때 기억은 뭐냐면 저희 그 와이프가 이 근처에 어떤 학교에서 이제 강원도 평창에서 이제 수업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그쪽에서 잠을 자고 이제 갖다 놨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 갔던 길이 바로 이 길입니다.
600m 앞에 시속 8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 태백 가는 길, 태백 고개.
이 길로 그냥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제 콜은 여기서부터 약간 거리 있지만 뭐 하나 보은 건 있어요. 근데 아마 그 콜이 조금 더 올라가든지 아니면 또 다른 분이 잡겠죠? 아, 근데 우선은 지금 고민 중이에요. 여기 가서 제가 아는 지인분을 한번 만날까 아니면은 그냥 콜을 잡을까, 또 만약에 콜이 없으면 또 멍 때리다가 또 어떻게 해야 되나 여러 가지 고민이 되네요. 근데 어쨌든 딴 걸 떠나가지고 저하고 이름이 같은 분을 만났다는 거에 대한 어떤 그 묘한 기분이 들어가지고, 원래 좀 콜이 없고 하면 좀 다급해지고 시간이 지날 때마다 초조해지고 약간 좀 짜증도 나고 하는데 오늘은 전혀 그런 기분이 들지 않아요. 아, 오늘 그냥 잘 왔다 싶은 어떤 생각이 드네요. 아, 지금 여기는 태백을 지나고 있고요. 지금 뭐 제 느낌은 일하는 게 아니고 그냥 뭐 드라이브하는 기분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저랑 이름도 같은 분을 만나서 그런지 그래서 좀 약간 기분이 뭐 별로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뭐 그냥 오늘 뭐 좀 마음 편한 마음 먹고 그 드라이브 하듯이 그냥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용달하면 안 되겠지만 어쩌겠어요. 그 맨날 그 빡빡하게 막 계산하면 머리가 아프니까 오늘은 그냥 편한 마음으로 가고 있고요. 아, 뭐 진짜 가는 길에 제가 아는 그 지인분들을 한번 뵐까 생각도 들기도 하고, 정신이 좀 왔다 갔다 생각이 지금 왔다 갔다 해요. 근데 지금 기분 상태는 전에 같으면은 막 콜 못 잡고 막 이동하면 짜증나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별로 그런 상태는 아니에요. 그냥 마음도 그냥 괜히 우선은 저랑 이름이 같은 분을 만났다는 것 자체가 제 기분을 좀 좋게 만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뭐 기분이 뭐 썩 나쁘지 않아요. 예, 그냥 강원도에 와가지고 이 산에서 좋은 공기도 마시고 있고요. 기분 좋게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용달 얘기라기보다는 그냥 뭐 저의 뭐 유랑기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열심히 가겠습니다. 우리 가게 안주고요. 죽이죠.